솔직히 제 입장으로서는 연습장이 그렇게 완벽하다고는 말 못하겠어요. 일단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솔직히 20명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 적어도 오버워치처럼 혼자서 이렇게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다 같이 할 수 있다면은 아무리 많아야 한 5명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그룹을 맞춰가지고 아는 사람들끼리. 근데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끼리 하게 되면은 죄다 자동차 바퀴를 다 터트려요. 와, 이것도 터져 있어요. 이것도. 죄다 자동차 바퀴를 다 터트리고, 그리고 너무 시끄러워. 네, 너무 시끄러워요. 그리고 세 가지 문제점은 이제 여기 레이스 트랙에 제가 이제 트랙 연습을 하러 가면은 코스를 다 막아버려요, 자동차로. 그러니까 제가 연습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죠. 이걸 이렇게 입구를 틀어막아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이거. 아, 바퀴도 터졌어. 와, 지 못한다고 막 그냥. 와, 얼티가 없네. 왜 굳이 배틀그라운드에서 이제 연습을 하러 왔는데 사람들의 방해를 받으면서까지 연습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는 지금 테스트 서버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가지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본서버에 넘어와서는 정말로 많은, 지금도 현재로서는 굉장히 좋지만 이런 좀 아쉬운 부분들을 좀 더 고쳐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